안녕하세요, 씨디맨입니다. 오로스 RX580 그래픽카드를 장착해놨는데요. 언더볼팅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값을 좀 조정하면 그래픽카드를 이용해서 게임 같은 거나 좀 고사양 게임을 했을 때 온도가 조금 더 낮아지는 어, 효과를 얻을 수도 있습니다. 근데 크게 차이가 나지 않을 수도 있어요. 그래픽카드마다 가지는 특성이 좀 달라서 이게 잘 적용되는 경우도 있고 되지 않은 경우도 있고 한데요. 막상 테스트 해보니까 소프트웨어적으로 테스트한 거랑 하드웨어적으로 테스트한 결과가 좀 달라서 테스트를 해보니까 제 느낌에는 이거를 굳이 꼭 하진 않아도 된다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RX 오팔공이 지금 장착되어 있는데 부하가 낮아서 지금 팬은 동작하고 있진 않아요. 근데 측면 부분에 보면 육 플러스 이 핀 보조 전원이 들어가는데 여기에 전력값을 직접 측정할 수 있는 하드웨어 장비가 있습니다. 제텐 브이피엠 원을 장착해 놓고 보조전원에서 사용하는 전류값을 직접 측정할 수가 있는데요. 전압도 측정이 가능하고 전류량도 측정 가능하고 그 다음 와트도 측정이 가능합니다. 제가 와트로 변환시켜 놨는데요. 그럼 이 그래픽카드가 지금 보조전원을 통해서 지금 십사 와트, 십삼 와트 이렇게 사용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좀 아주 정밀하게 측정이 되고 반응속도 좀 빨라서 숫자 좀 빨리 바뀌긴 하지만 소프트웨어적으로 측정하는 값보다 훨씬 더 정확하게 볼 수가 있어요. 언더볼팅을 하기 위해서는 에이엠디 라데온 설정을 켜줍니다. 그리고 게임에서 전역 설정, 전역 와트 메뉴 들어오면은 설정을 할 수가 있어요. 여기 보면 지피유 설정과 온도, 속도 조절하는 부분, 그리고 메모리에 대한 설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별도의 소프트웨어를 설치하지 않아도 지금 이것만으로도 할 수가 있고요. 여기 보시면 언더볼팅을 보통 어떻게 하냐면은 여기 보면 전압 조절 부분이 있고 전력 제한 부분이 있습니다. 이 부분을 건드려서 값을 좀 조정하게 돼요. 근데 여기 보는 게 만약 설정이 좀 잘 안 되거나 이상하면은 위에 재설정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재설정 누르셔서 재설정하고 설정하시면 되고요. 언더볼팅 할 때 전압 조절을 자동으로 되어 있는데 수동으로 바꿔줍니다. 그럼 밑에 값들이 표시가 되는데요. 값들을 넣어서 조정이 가능해요. 보시면은 지금 숫자가 좀 낮다가 이렇게 높게 뚝뚝뚝 올라가죠. 이제 클럭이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이제 상태가 이제 최대 칠까지 이렇게 올라가게 되는데, 최대 칠이 됐을 때 이제 전압을 요 정도 넣는다 이 뜻입니다. 근데 이 값이 완전 좀 높다고 생각하면은 이 값을 좀 조정해서 끌어내리면은 어, 그러니까 오버클럭을 할 때 clock을 좀 더 높게 집어넣기 위해서 전압값을 좀 더 밀어 넣는 경우 있습니다. 그러면 당연히 온도가 더 올라가겠죠. 전압은 어떻게 보면은 전기의 압력을 더 넣는 거예요. 그러면 일을 더 많이 시키기 위해서 더 넣는 건데, 그럼 당연히 전류, 전류값이 올라가니까 온도가 높아집니다. 온도 높아지면 쿨링을 더 해야겠죠. 쿨링이 충분히 가능하다고 생각됐을 때는 clock 높이기 위해서 원래 전압을 더 밀어 넣긴 합니다. 근데 왜 이 값이 다 일정하게 정해져 있냐면은 어떤 거는 전압값을 좀 낮게 넣어도 네, 잘 될 수도 있습니다. 그건 좀 상태가 좋은 거죠. 근데 어떤 거는 전압을 좀 많이 집어넣어야 그 clock을 겨우 유지하는 경우도 있어요. 뭐 실패나지 않는 걸 기준으로 봤을 때. 그러면 이 평균값을 봤을 때 전압을 좀 낮게 넣어도 문제 없고 없는 것도 있고 높게 넣어도 문제 없는 게 있다면, 낮게 넣는 거 기준으로 해서 다 고정을 잡아버리면 높게 넣는 건 다 문제가 돼버립니다. 그래서 안 되니까 높게 넣는 걸 기준으로 해서 그냥 만들어서 판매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값이 이렇게 다 일정하게 돼 있는데 사용자마다 그 그래픽카드의 편차 좀 있기 때문에 이 값을 조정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일일오공 돼 있는데 일일공공 뭐 이렇게 넣는다고 해봅시다. 이것도 일일공공. 더 끌어내리면 만약 문제가 없다면 더 끌어낼 수도 있어요. 네, 이것도 일일, 이게 별로 차이가 안 나니까, 이게 보통은 이 중간 단계가 별로 의미가 없는 게 낮게 됐을 때는 이렇게 낮게 제일 유지하고요. 게임 같은 거 할 때는 순간적으로 이렇게 확 올라가 버리거든요. 그래서 제일 높게 유지되는 이 부분이 사실 어, 끝부분에 게 제일 중요하긴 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걸 좀 끌어내리는 건데, 이렇게 해서 적용해 봅니다. 적용했을 때 만약 문제가 되면 바로 뻗어버려요. 뭐 문제가 되는데 창 움직여 보니까 탕이 움직이네요. 네, 멈추면 어떻게 하나 했는데 뭐 문제는 없습니다. 그럼 이 값을 좀 조정하고요. 그리고 저는 성능을 높이는 것보다 어떻게 보면 전압 값을 조정을 해서 온도를 좀 낮추는 거가 목적이기 때문에 전력 제한 이 부분도 좀 조정을 해요. 그래서 뭐 전력을 한 삼십 퍼센트나 오십 퍼센트 정도로 제한을 걸 수도 있을 겁니다. 이렇게 제한을 걸면은 어, 좀 값이 조정이 돼서 좀 더 성능을 좀 더 끌어낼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은, 예를 들면 얘가 백 퍼센트 성능을 내면은 막 천 점이 나온다고 했을 때 막상 clock을 어, 최대를 끌어내는데 천 점이 안 나오는 경우 있어요. 왜냐하면 온도가 높아서 성능이 조금 더 끌어내려진 거죠. 그럴 때는 어, 전압값을 조정하면은 열이 높아지지 않았기 때문에 오히려 성능이 더 잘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값을 조정을 하긴 하는데요. 근데 문제라고 하면은 이렇게 해도 별로 성능 차이가 그렇게 많이 나진 않아요. 그게 문제고, 그리고 또 그 이 와트맨을 이용해서 설정을 했을 때 <clears throat> 그 최대 부하를 줬을 때, 어, 전력량을 기준으로 해서 뭐 좀 많이 낮아졌다 뭐 이런 얘기를 하시는 분도 있는데, 그게 크게 의미가 없는 게, 제가 설명드리면은 지금 보시면은 지금 오른쪽 위에 지금 상태창을 지금 띄워놨는데요. 지피유 피더블유알, 그러니까 그래픽카드가 지금 사용하는 전력량이거든요. 근데 전력량을 보시면은 지금 이십일 팔 와트, 지금 팔 와트 계속 유지하고 있죠. 팬이 지금 정지했기 때문에 팔 와트라고 지금 표시는 되고 있는데, 실제 하드웨어적으로 측정한 값을 보면은 어, 숫자가 되게 좀 빨리 움직이긴 하는데 한 십 와트 좀 넘게 나오죠. 십사, 십삼 이 정도 나옵니다. 그죠? 이십오까지도 순간적으로 올라가고요. 근데 지금 보면 소프트웨어적으로 보면은 저 차이가 안 나죠. 순간적으로 이십오 올라갔다가 떨어지긴 하는데 별로 차이가 안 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 값을, 어, 너무 크게 믿지는 않아도 됩니다. 네, 저거 기준으로 해서 너무 믿을 필요는 없고, 그리고 그 언더볼팅 하더라도 온도 차이가 좀 많이 날 것 같은데 생각해보면은 막상 해보면은 그렇게까지 많이 나진 않아요. 이게 막 드라마틱하게 막 팔십 도 온도 나던 게 막 칠십 도 막 육십 도 이렇게 난다면 좋겠지만은 그렇게까지 온도 차이는 안 나고, 실제로 해보면 케이스 쿨링이 잘 돼 있는지 안 돼 있는지 차이가 더 훨씬 더 크기 때문에 언더볼팅을 무조건 꼭 해야 된다? 이렇게는 꼭 보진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배틀그라운드 게임을 창 모드로 켜놓고 지금 테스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언더볼팅을 실제 하실 때 이 값을 조정하고요. 뭐 자신이 자주 하는 게임이나 뭐 삼디마크 테스트를 돌려보면서 멈춤 증상이 없는지를 확인하고 더 값을 끌어내리고 이런 작업 해야 돼요. 좀 시간이 좀 많이 걸리는 작업이죠. 근데 다른 사람들이 올려놓은 세팅을 정확히 신뢰할 수 없는 게 자신의 그래픽카드 상태와 다를 수 있기 때문에 자신이 직접 다 값을 조정을 해 보셔야 돼요. 근데 값을 조정했을 때 뭐 성능이 좀 더 잘 나오고 온도 좀 떨어지는 부분이 있다면 뭐 고무적인 부분이 있겠죠. 근데 제가 온도가 그렇게 많이 떨어지지 않을 수도 있다고 했죠. 그래서 좀 설명드리면은 지금 오른쪽 상단에 보면은 지금 온도가 지금 육십육 도 정도 나오는 게 보이는데요. 근데 제가 테스트 해보니까 뭐 온도가 좀 떨어지면 삼 도 정도 떨어지는 부분이 있었어요. 그래서 근데 그 삼 도 차이가 엄청나게 크냐? 네, 그거 좀 애매하고, 그리고 그 삼 도 때문에 어, 그래픽카드 점수가 좀 더 더 잘 나오는지 또는 프레임 좀 더 상승하는 부분이 있는지에 대해서 얘기해 보려면 그렇게까지 눈에 띌 정도는 차이가 안 난다는 거예요. 원래 프레임 차이를 좀 심하게 느끼려면은 적어도 십 퍼센트 이상 차이가 나야 되는데 그 정도 차이가 안 나는 거면 사실 이렇게 작업하는 게 크게 의미는 없다는 거죠. 그래서 이 작업할 바에는 차라리 더 성능이 좋은 그래픽카드를 쓰시거나 또는 어, 이 그래픽카드를 두 장을 묶어서 같이 쓰시거나 뭐 전력 소모량은 더 늘어나겠지만 그렇게 쓰시는 방법이 있을 거예요.
그리고 이, 어, 그래픽카드의 전력 소모량 요 값을 보시면은 지금 백이십일 좀 한참 유지가 되고 있다가 백십팔, 백이십이 이렇게 나오죠. 근데 실제로 보면 이 값이 좀 차이가 나는 게 하드웨어적으로 장비를 측정을 한번 해보면 값이 되게 좀 빨리 움직여요. 좀 보면은 이 지금 제가 지금 화면을 지금 가만히 둬서 그렇지, 제가 만약 실제로 게임을 한다고 했을 때 뭐 값이 좀 떨어지기도 했다가 또 올라가기도 했다가 막, 막 숫자가 막 많이 짜, 이렇게 좀 뭐라 해야 되나, 좀 많이 바뀝니다, 값이. 그 지금 그래픽카드 옵션 좀 낮게 놔서 그렇긴 하지만 이 설정 어떻게 했는지 실제 사람들과 게임 했을 때 차이 같은 것도 봤을 때 좀 차이가 나요. 그래서 값이 좀 왔다 갔다 하는데, 근데 그래픽카드 그 소프트웨어적으로 측정한 값을 보면은 조금 더 낮게 나오는 부분도 있고 오히려 더 낮, 더 높게 나와야 되거든요, 원래는. 낮게 나오는 부분도 있고 값이 좀 계속 유지가 되죠. 근데 실제로는 하드웨어 장비를 측정해 보면 저렇지 않다는 겁니다. 그래서 저 값을 기준으로 해서 막 많이 떨어졌네 올랐네 하면서 언더볼팅에 대해서 뭐 자기 만족을 느낄 필요가 없을 수도 있다는 거예요. 큰 의미가 없다는 거죠, 제 얘기는. 언더볼팅을 하면서 제가 실제로 값을 뭐 어떻게 설정하면 좋은지 좀 설명하려고 하다 보니까 계속 테스트하면 할수록 크게 의미는 없더라라고 좀 결론이 지어지는 것 같아요. 그리고 그래픽카드사마다 좀 다르긴 하지만은 애초에 그 소프트웨어를 제공해서 뭐 오버클럭이나 또는 조용한 모드나 이런 걸 제공해서 좀 편하게 값을 조정할 수 있는 기능을 제공하기도 해요. 그걸 이용하면은 어, 오히려 더 최적화가 잘 되고요. 어, 굳이 이렇게 번거롭게 꼭 이런 작업을 해야 될 필요는 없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 초보자들이 보면은 뭐 꼭 이 가성비 그래픽카드라고 해서 이걸 사셔서 또 이런 작업 무조건 해야 되는 건 줄 알고 좀 어렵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굳이 그렇게 어렵게 생각할 필요는 없다는 거죠. 그냥 쓰셔도 크게 문제가 없다라고 저는 이야기 좀 드리고 싶고, 그 조그만 차이를 좀 튜닝을 해서 좀 자기 만족을 느끼고 싶다면은 뭐 하셔도 뭐 크게 상관없다 라고 얘기를 좀 드리고 싶어요. 좀 막상 들어, 이 영상을 좀 들어보신 분은 뭐 좀 기대감을 가지고 어, 테스트 해보겠다 하셨다가 좀, 어, 좀 실망하실 수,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실제로 해보면 그렇습니다. 네, 크게 너무 환상을 가지고 테스트를 해보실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좀 더 자세한 리뷰 같은 거 뭐 원하시는 분들은 뭐 밑에 댓글을 남겨주시면은 제가 테스트할 수 있는 부분은 테스트해서 많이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